자, 이번에는 전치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구분하기 힘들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 전치사. 굉장히 치사합니다. 그래서 전치사라고 부릅니다. 네, 학생 중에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그래, 우리 학생 전치사 아는 거 한번 다 얘기해봐요.
At, on, in, to.
네, at, on, in, to. 네.
예, 그 정도입니다.
그래요. 아, 정말 훌륭한 학생이에요. 이 전치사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전치사를 구분 못하는데 전치사를 이 preposition이라고 얘기하는데 요거 많이 틀리는 것도 있고 또 새로운 사실도 제가 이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to, for 다 전치사죠. 우리가 알고 있는 to, for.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if you are at the station, 지금 여러분이 역에 있다고 가정하고 어떤 foreigners, so native speakers ask you a question. 모르는 거예요. 뭐 왜냐면 he missed the way, 길을 잃은 거예요. He lost the way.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Is this train to for Busan? 자, 이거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우리 학생, 그래요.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No, this train is heading to Seoul.
뭐야, 뭐 서울, 뭐 어디 서울을 향한다 이렇게 대답해. 뭐 틀린 거 아닙니다. 잘했습니다. 자, 이 train to Busan, for Busan 무슨 차이냐면요. 이 to, for, 이 to는 부산까지, 뭐뭐까지 가냐 물어봅니다. 부산까지 가냐? 그럼 이 for로 물어볼 경우에는 이거는 부산 방향입니다. Direction. 그래서 외국인이 Is this train to Busan? 그럼 부산 가는 건가요? 부산까지 가는 건가요? 그리고 is this train for Busan? 부산 방향, 부산 가는 겁니까? 이거 방향만 물어본 겁니다. 이 구분을 확실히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to for가 이럴 때만 쓰이냐? 아닙니다. 또 다른 예에서 쓰이죠. 자, 다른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take a break. 2, 4, 3. 자, 이거는 뭐 어떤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학생 어떤 것 같아요?
그거 잘 모르겠는데.
잘 모르시죠? 우리 take a break는 아시잖아요. 그렇죠? Take a break는 쉬자. 휴식을 취하자. 2, 3, 4, 3. 자, 여기 2는 똑같습니다. 까지. 우리 3시까지 쉬자. 3시까지 좀 휴식을 취하자. 어? 그리고 어제 좀 빡세게 했으니까 좀 쉬자 이런 얘기입니다. for는 뭡니까? 시간과 같이 쓸 때는 뭐뭐 동안입니다. 그래서 얼마 동안? 3시간 동안 쉬자. 그래서 한량 신선인가요? 3시간을 쉬게? 예? 24시간에서 잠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오랫동안 쉰다. 뭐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let's take a break for three 이렇게 하면은 3시간 동안 쉬자. Let's take a break to 3. 3시까지 쉬자. 다른 겁니다. 이렇게. 하나 더 다른 예문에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she made a gift to for me. 자, 여기도 to for가 있어요. 학생 한번 어떤 차이인 것 같아요? to랑 for랑 쓸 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나를 위해 아니면은 for는 나를 위해인 것 같고 to는 뭐 그냥 그런 네, to.
그래요. 아주 한 반 정도 맞은 것 같아요. 아, 잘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녀는 만들었다는 거죠. 뭘 선물을 만들어줬어요. 근데 to me. 이 to는 나한테 온 거잖아요. 그 선물이 온 겁니다. 그래서 나한테 준 겁니다. 그리고 그녀는 뭘 만들었어? 선물을 만들어서 준 겁니다. to로 쓰일 경우에는. 그럼 for는 나를 위해서. 맞습니다. 아까 우리 학생이 얘기했던 거. 나를 위해서 만들어 준 겁니다. 하지만 이거를 줬다는 건 모른다는 거죠. 아, 그녀는 나를 위해서 선물을 만들어 준 거는 맞아. 근데 내가 받았다는 걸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이 to랑 for랑 차이가 이렇게 난다는 겁니다. 뭐 우리 지금까지 이렇게 했던 것들이 더 많아요. 우리 전치사 구분할 때. 이런 구분을 할 줄 알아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쓸 때 전치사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또 제가 문제 드릴게요. 다 알릴 수는 없고요, 여러분. Thank you for your coming. 이때 for랑 I'm sorry for that 할 때 이 for. 어떤 for인가? 이 for에 어떤 쓰임이 있을까요? 이게 숙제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숙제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가르치고 싶은 영어가 바로 이런 영어입니다. 우리가 흔히 틀리기 쉽고 잘 모르고 구분하기 힘든 거. 이런 것들. 근데 여러분 실생활에서 미국인들은 이런 거 구분 잘합니다. 우리가 미국인을 따라하자는 건 아니고요. 이런 거조차 안 하고서 어려운 단어 외우고 막 문법 공부하고 막 독해 공부한다고 영어 잘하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